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1년 전에 작년 4월에 급히 주미대사로 부임을 했는데 이제 1년 만에 공관장 회의로 다시 여러분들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가 지난 1년여간 주미대사로 근무하면서 가장 주안점을 둔 것은 한미동맹이 우리 안보와 또 우리 민생 경제에 실질적으로 기여함으로써 국민들께 직접 그 효과를 느끼실 수 있도록 하는 국민 체감형 동맹이 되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노력이 그 결실을 맺고 있는 것은 특히 지난 4월, 작년 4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국빈 방미 그리고 8월 캠프 데이비드 한미일 정상회담이 큰 이정표가 됐다고 봅니다. 먼저 안보 측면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씀드리면 작년 국빈 방미 시에 발표된 워싱턴 선언을 통해서 한미 핵협의그룹 NCG가 출범한 것이 우선 꼽을 수 있겠습니다. 현존하는 글로벌 regime 중에서 사실 가장 강력하고 또 제약이 심한 것이 바로 핵 비확산 체제입니다. 우리 NCG는 이러한 핵 비확산 regime 하에서도 비핵 국가가 미국과 양자 차원에서 핵 전략을 협의하고 논의하는 유일한 사례라고 봅니다. 그간 한미 양국은 여러 차례 NCG 협의를 가져왔는데 앞으로 순조롭게 협의가 진행되면 아마 올여름 내로 핵 전략 기획과 운용에 관한 가이드라인을 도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핵을 포함한 한미 양국이 모든 군사 역량을 활용한다는 측면에서 또 우리 안보를 튼튼히 하는데 또 하나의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이와 함께 하반기에는 확장 억제 전략협의체, 또 EDSC죠, 또 한미 안보협의회 SCM 등 한미 외교 국방 당국 간 함께하는 고위급 일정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작년 한미일 캠프 데이비드 3국 정상회의 이후에 미사일 정보 공유 체제 그리고 북한 사이버 위협 대응 실무그룹 등 한미일 간의 안보 협력도 진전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민생 경제에 기여하는 한미동맹 측면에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2년 전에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그리고 또 그 후에 채택된 반도체 과학법 같은 법안 채택으로 우리 기업이 피해를 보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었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동안 한미가 긴밀히 논의해온 결과 이제 우리 기업에 새로운 기회가 많이 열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IRA 원산지 규정은 상용차 리스 조항 등을 통해서 돌파구를 열었고 또 청정시설 세액공제 등 우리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활용 가능한 그런 조항들을 바탕으로 그 혜택을 착실하게 찾아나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반도체 과학법 보조금을 통해서 최근 우리 반도체 회사가 큰 규모의 수혜를 받게 된 것도 이러한 산업 입법을 통해 우리 기업들이 혜택을 보게 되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반도체뿐만 아니라 배터리, 전기차, 청정에너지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거대한 미국 시장에서 우리 기업들이 막대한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릴 것으로 봅니다. 이와 함께 우리 대미 수출도 굉장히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12월에 월간 대미 수출이 20여 년 만에 처음으로 대중 수출을 초월한 데 이어서 금년 2월과 3월에도 미국이 우리의 최대 수출국이 되었습니다. 아울러 최근 우리나라는 미국의 최대 투자국 중의 하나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AI, 퀀텀, 바이오 등 핵심 신흥기술 분야에 대한 협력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작년 국빈 방미 시 양국이 합의한 대로 차세대 핵심 신흥기술을 위한 새로운 협력 채널이 구축되었고 또 글로벌 시장에서 새로운 국제 규범을 형성하면서 우리 미래의 먹거리를 개척하는 데 함께 나가고 있습니다. 저 또한 경제, 기술, 투자 등 모든 분야에서 우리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생생한 현장에 최대한 자주 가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작년 연말에 제가 콜로라도와 테네시를 방문한 데 이어 올해에는 또 켄터키, 인디애나 등을 방문했는데 전부 우리 기업, 투자 기업들의 행사였고 당시에 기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이든 대통령, 옐렌 재무장관, 그리고 프라바카르 백악관 과학기술정책실장 등 미국의 최고위급 인사들이 직접 현장에 저와 같이 참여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 우리 기업의 월등한 기술력과 또 한미 간의 산업협력 가능성에 대해서 높은 관심과 평가를 공유하였습니다. 앞으로도 한미동맹이 안보와 경제 등 모든 분야를 아우르면서 우리 국민들께 다가가고 또 함께하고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추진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실 한미동맹에서 또 중요한 것은 양국이 서로 같은 방향을 지향하면서 나아간다는 그런 신뢰관계와 협력관계일 것입니다. 그게 바로 가치에 기반한 연대와 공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미 지금 가자지구 사태는 벌써 6개월 넘었고 이스라엘 그리고 이스라엘 이란 간의 충돌 등 또 중동의 확전 가능성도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전쟁은 이미 2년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러북 군사협력, 또 남중국해, 대만 해협 등 세계 도처에서 크고 작은 안보의 도전 요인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불확실성과 불안정한 상황에서 우리 정부는 확고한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다양한 글로벌 이슈에 대해서 미국과 사전 사후에 수시로 소통하면서 우리의 국격과 위상에 걸맞는 역할을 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3월 우리나라는 미국이 아닌 국가로서 처음으로 민주주의 정상회의 3차 회의를 성공적으로 개최하였고, 또 이어서 올 7월에는 미국에서 개최되는 나토 정상회의에도 3년 연속으로 초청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clears throat> 궁금해하실 만한 미국 대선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11월 미국 대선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데요. 현재 대선의 향방은 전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은 swing state, 또 중도층의 표심, 그리고 제3 후보의 변수 등이 종합적으로 대선의 향배를 가르는 그러한 지표가 될 것으로 봅니다. 대선 이후의 한미 관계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예상과 그런 또 보도들이 나오고 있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리고 수 있는 것은 한미동맹의 수준이 이전과는 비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하다는 것입니다. 이미 다층적인 고위급의 교류와 또 NCG 같은 강력한 안보협력 체제, 또 각 분야에서 촘촘하게 연계되어 있는 경제, 과학기술 분야의 협력 등은 이제 단순히 협력 강화라는 말로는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제도화되고 훨씬 심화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전체적인 흐름을 보았을 때는 오늘 11월 미국 대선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든 한미동맹 발전의 큰 방향은 변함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믿습니다. 제가 주미대사로 부임한 이후에 많은 상하원 의원들 그리고 유력 싱크탱크 인사들을 만났습니다. 정치 성향을 불문하고 한미동맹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 공감대는 한결같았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번 공관장 회의가 우리 국익을 위한 튼튼한 안보 외교 그리고 다가가는 민생경제라는 주제로 개최되고 있는데요. 어떤 주미대사로서 우리 한미동맹이 우리 안보와 경제에 계속 기여해 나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